Small talk, fast car with the brakes off. We don't need to see that far. 你在哪？ 네. 이쪽에 네. 잘 놓을 테니까 당겨서 개봉 한번 해주시겠어요? 꺼내겠습니다. 네. 제가 화이트 색상을 구매를 했는데, 또 앞판은 다 블랙으로 통일됐다고 해서 그게 조금 아쉽긴 한데, 핸드폰은 여기 박스에 있는 것처럼 앞판이 블랙으로 되어 있고요. 뒷면은 이렇게 화이트로 되어 있습니다. 애플 프리스비에 가서 구매를 했더니, 이제 겉면에 필름을 붙여주는 서비스를 해줘가지고 무료로 바꿔왔습니다. 그래서 제거 핸드폰을 보시면 이렇게 지금 필름이 붙어있는 상태고요. 기존 SE랑 사이즈를 비교하면 어, 이 정도 차이가 나고요. 그리고 옆면을 보시면 길이도 조금 더 길고 얇은 거는 SE2가 조금 더 얇은 것 같아요. 로고가 제 위에 있다가 가운데로 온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s e 는 렌즈가 되게 평평한데 S2는 조금 렌즈가 튀어나온 점 그런 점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블루투스랑 와이파이를 다 켜고 아이폰 새로운 설정 이거를 누르면 백업 없이 금방 옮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한 3, 40분 정도 걸린 것 같고요. 다시 한번 껐다 켜지더니 바탕화면까지 똑같이 그대로 옮겨졌더라고요. 아이폰 케이스는 근처 매장에 있는 투명 케이스로 샀고요. 일단은 이 기본 케이스로 사용하면서 예쁜 케이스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Come over, I don't feel like sending one more text Go over, over, over all No plans on the weekend. Sounds good with the move that you try trying. Hit the town. 지웃음은 아니라도 유튜음은 아니라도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목소리> 생일 축하드립니다 <목소리> 아 조금 그게 아쉽네요 아무신고는데아 <목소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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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신고해야 되는거 아니야? <목소리> 이는 저의 이런, 이번에도 역시나 손편지를 마음을 담아. <laughs> 어 이거 시계도 사서. 어 맞습니다. <laughs> 어, 약간 빈티지. 빈티지. 아 빈티지. <웃음> 빈티지. <웃음> 빈티지. <웃음> 빈티지. <웃음> 아 공식 만든. 어. 이건 초코야 음초코인데 얘도 초코 같은데? 아닌가? 아니 얘는 좀 아닌 것 같아 어. 어 약간 호빵민 같기도 하고 이렇게 점점 없어져서 What you in the mood for So you tell me if you don't As your eyes, golden skin, sundress, you were the sky. And I see the color I've known all my life. We are timeless, we are timeless, waste washing over.